다음은 경찰을 뽑겠습니다.
잘 잤다. 잘 잤다.
잘 잤다.
유지의 눈빛이 이상해.
누구야, 마피아?
내가 봤을 땐 혜원 언니가 지금 아무 말 안 해.
나 아까도 아무 말 안 했어. 아니야, 아까 두 마디나 했어.
오! 지금 이 둘이 지금 감싸주는 거야, 너?
아니, 그게 아니라 언니 자세가 약간 부자연스러워졌어.
원래 자세가 이렇게 항상 바른 자세였는데.
그러니까 아니, 이제 일어났으니까 막.
어? 일어났어? 어?
연기도 해. 연기를 아니야. 아, 나 진짜 아니야, 나는.
여러분 처음 스타트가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맞아, 이거 스타트 나는 이거 듣고도 못 맞췄잖아.
어? 근데 이거는 진짜 듣고도 못 맞춰.
밑밥.
근데 이번엔 잘 맞출 거지?
이거 들리는 사람 진짜 제대로 제대로 하기.
아, 이번에 들린 사람.
야, 몇 명이서
유리가 조유리 너지?
춤을 제대로 춰야 돼. 알지, 정신없어. 난 진짜 아니야.
오!
뭐야? 마피아 없어.
유리 언니 무슨 노래 나요?
파노라마인데?
오!
뭐야?
야, 왜? 너 확실해. 왜? 너 확실해.
울림, ring my bell, 왜요? 맞네. 한가득 담아서. 왜?
아니야! 나 여기. 언니 이상한 거 주네. 언니 빨리 와요.
언니 왜 그래요? 여러분, 예나 언니 이상해.
조유리. 진짜 유리 언니 너 확실해.
내가 왜 확실해? 이상해.
지금 감 잡았네, 우리 보고. 아, 나 미치겠네.
유리 이상해.
박자를 제대로 해주고 있는 거야. 내가 맞다고.
일단 유리를 먼저 죽여야 되지 않을까?
잠깐만, 내가 뭐를 틀렸는데요?
유리는 진짜야.
그게 아니야.
야, 니 마피아지?
야, 유리야, 진짜 유리야. 누가?
아, 유리 근데 진짜 맞아, 유리.
그러니까 나랑
한 명만 말해봐봐, 한 명만.
나랑 히토미랑 여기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한번 얘를 속여봐야겠다 해서 이렇게 가는 척하니까 얘가 아니야! 막 이러고 이렇게 아닌 척을 하더라고. 근데 그거를 나랑 히토미 보고 어? 하고 이렇게 눈 마주치고 이렇게.
언니, 난 저번에 그 전에 노래가 나오고 있을 때도 언니 따라갔어.
그러니까 너는 왜 그래? 그러니까 그때
난 원래 언니 가는 거 보고 가야 되는 파트야.
하지 마! 이거야.
왜 울려 그래?
왜 울려 그래? 아니래잖아.
난 원래 따라가는 파트라니까?
원래 유리 언니가 이것도 틀렸어. 지금 감 잡았네, 우리 보고.
나 유리 틀렸어. 유리 이상해.
맞아.
이거 나 안 해. 이번에 나 하는 거야. 내 파트잖아. 다들 내 죽을 줄 알잖아. 나 이렇게 이렇게.
울 것 같아, 울 것 같아. <laughs> 알았어, 믿어줄게.
너는 문제가 춤이 이상했어. 그래서 문제야, 너는.
어? 그렇게 말하는 건 언니가 마피아네. 그렇게 말하는 건 언니가 마피아네.
나 완전 안 틀렸는데?
아, 근데 이번엔 좀 은비 언니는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제일 중요한 바람을 틀렸다니까요, 원영이가.
아니, 그거는 진짜 옆에서 나 들어가기도 전에부터 원희 마피아에서 헷갈려서 잠깐 이렇게 삐끗한 거예요. 아니, 예나 언니 내 자리에 서 있었다니까요, 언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마피아 씨.
어머, 내 자리에 있었으면서 억울해요.
그리고 꾸라 언니 이것도 미세하게 틀렸다니까요?
아, 틀렸다니까.
맞아, 이거 나도 봤어, 이거.
뭔지 알죠? 모르겠어.
나는 왜?
아, 어렵네. 틀린 사람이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
시민회의 종료. 마피아들 지목하세요.
우리 대신 울지 말기.
울지 말기.
우리 울지 말기. <laughs> 우리 울지 말기.
유리?
유리, 유리, 유리 언니.
일단.
와.
유리, 유리, 유리. 유리 언니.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아니, 먼저 유리 먼저 하지 말자.
나 아니야.
아, 유리, 유리, 유리. 일단 언니야. 일단 언니야.
봐봐, 몰아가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둘이 몰아가는 것도 있네.
마피아들 몰아간다니까, 유리로. 그래, 나는 유리 하고 알게 모르게 크게 말한다고.
저요?
일단 확실하잖아. 이거 틀린 거 확실하잖아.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원영이.
왜 갑자기 나를 죽여? 아, 유리 언니, 유리 언니.
나꾸라.
아, 근데 갑자기 너무 억울한데?
갑자기 원영이?
아니, 진짜 너무 억울해요. 난 이거 나가기 전부터 막 마피아야, 마피아 이래서 나? 이렇게 된 거예요.
나? 그래? 나? 나? 그래? 나 아닌데? 이렇게 된 거예요.
마피아 그랬죠?
마피아 그랬죠?
아, 진짜.
원영은 마피아가 맞습니다.
원영이 연기 톤 약간 있다고. 나 진짜 아니야.
진짜 이거 한번 잘못 삐끗했다고 그렇게 저를 몰아가시더니 참 잘하시네요, 마피아 게임. 우리 언니들 파이팅해요. 제목까지 하고 와주세요. 진짜 너무 슬퍼요.